과천시의 한 공공강좌를 신천지 신도가 운영했다는 사실이 과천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밝혀졌습니다. 이 강좌를 포교 수단으로 활용한 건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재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과천시에 사는 주부 A씨. 수년 전 어린이집 학부모로 만난 B와 C에게 이끌려 강사 D씨가 진행하는 자녀 교육법에 대한 강좌를 듣게 됐습니다. 유대인의 자녀 교육법인 하브루타를 가르치는 강의였는데 이상함을 느낀 A씨는 중도에 수강을 포기했습니다. B와 C, D는 모두 신천지 신도였고 강좌는 포교의 수단이었던 겁니다.
처음부터 신천지임을 밝히진 않았고요. 일단 정상적인 하브루타 강좌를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몇 번에 지나고 나서 이제 성경 공부라는 걸, 그리고 이 한국인의 성향을 제일 잘 표현한 게 뭐 신천지다 이런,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하면 결국은 그거였었어요.
이후 강사 D씨는 과천시에서 본격적으로 활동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과천시 내 복지관 등에서 하브루타 강좌를 운영했는데 이 년간 백삼십여 명이 들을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 문제는 D씨의 하브루타 교육이 과천시 예산으로 진행된 공공강좌였다는 겁니다. D씨가 교육을 빌미로 수강생들과 친밀감을 쌓아 유인하는 수법을 주로 사용하는 만큼 과천시 공공강좌가 특정 종교에 대한 포교의 장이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이 강의에서 무엇을 전달해 줄 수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 분에 대해서 이제 그 커밍아웃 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고민을 많이 했지만 다수의 이익을 위해서 불가피했습니다.
이에 과천시의회는 시에 등록된 강좌와 소모임에 대한 전수조사를 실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신천지의 실체가 드러난 만큼 강좌나 소모임 등을 포교의 수단으로 활용하는 걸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경기뉴스 이재호입니다.